크고 작은 전쟁이 빈번했던 조선. 이런 조선을 지킨 최후의 방어구가 있다. 바로 화살을 막는 갑옷, 두정갑이다. 수많은 적군들이 두려워했던 조선의 갑옷, 두정갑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진 옷일까? 창이 있으면 방패가 있듯 무기의 변화와 함께 발달하는 것이 바로 갑옷이다. 나를 지키는 보호장비이자 나라를 지키는 최후의 방어구인 것이다.
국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존속을 좌우하는 대운을 어, 좌우, 좌지우지하는 아이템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모든 재료와 기술력을 총동원해서 투자를 할 수밖에 없었고.
조선의 갑옷 두정갑은 세계 강국들이 탐낼 만큼 편리하고 강한 옷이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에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대하는 여진족과 왜구들의 어떤 전술이라든가 무기를 판단했을 때 결국에 이제 기동성도 갖춰야 되고 나름대로 보호의 효과도 있어야 되는 부분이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기존의 어떤 철갑이라든가 판갑보다는 포형 형태, 그러니까 의복 형태의 두정갑과 같은 의복 형태의 갑옷이 필요하죠.
군사 유물이 집대성되어 있는 육군박물관, 그 가운데 두정갑이 있다. 붉은 비단은 빛을 잃었지만 일정한 간격으로 달린 둥글고 굵은 철이 그대로 남아 두정갑의 위엄을 드러낸다.
이 옷은 이봉상 장군이 입었던 부원수 때 입었던 갑옷입니다. 근데 이 옷에 지금 못이 박혀 있어요. 이걸 머리 두자를 써서 못정자를 써서 두정이라고 합니다. 안쪽에는 철갑 미늘이 박혀 있습니다. 이 철갑 미늘을 고정하기 위한 못입니다. 그 철갑 미늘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못이 박혀서 철갑이 비늘처럼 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한 철갑에 두 개의 정이 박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꺼운 융으로 이루어진 겉감, 방한 효과가 뛰어난 목화솜을 지나 비단의 안감을 들춰보면 두정갑의 속이 드러난다. 가장 안쪽에 자리한 철편이다. 장식처럼 보이는 두정은 바로 이 철편과 연결되어 철편을 고정시키는 역할을 한다. 몸에 입는 옷뿐 아니라 투구를 비롯해 귀마개까지 두정 작업을 거쳤다.
이 사이에 이렇게 두정이 여기 네모로 이렇게 돼 보이죠?
철편의 두께는 약 일 밀리미터, 크기는 위치에 따라 달라진다. 활이 주 무기였던 당시에 천과 철, 돌출된 두정의 복합 구조는 뾰족한 화살을 막는데 가장 효과적이었다는데, 대체 두정갑은 어떻게 만들었기에 화살을 막을 수 있었을까? 세종실록 올해의 병기조엔 여러 가지 갑옷의 제작법이 기록되어 있다. 이를 바탕으로 두정갑을 재현해보기로 했다. 첫 과정은 재단 작업, 갑옷의 밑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다음은 손바느질로 한 땀 한 땀 갑옷의 형태를 만들어간다. 이어 두정을 박기 위해 옷에 구멍을 뚫는데 두정과 철편이 잘 맞도록 각과 구멍의 위치를 잘 맞춰야 한다. 마지막으로 두정갑의 가장 중요한 작업인 두정질. 철편과 두정, 옷감을 연결시키는 과정이다. 옷감의 바깥쪽에 두정못을 박고 안쪽에 철편을 고정시킨다. 이때 철편은 물고기 비늘같이 이어붙여 몸의 움직임에 따라 자연스럽게 움직이도록 한다. 빈틈없는 철편은 안으로 감추고 둥근 못머리만 드러낸 두정갑. 일정한 간격의 두정못은 마치 장식처럼 보이기도 한다. 통철판으로 만들었다면 제작도 간단하고 부자재도 적게 들어 경제적이었을 텐데 굳이 철편을 조각내 이어붙인 이유는 뭘까?
철편들을 조각조각 잘라서 붙임으로써 어, 활동하기도 편하고 구조적으로 그런 방어력 기준이 상당히 그 효율성 면에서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 철편이 마치 그 물고기 비늘처럼 서로 겹침으로써 상당히 편리성과 그리고 방어력 상승에 대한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었던 거죠.
실제로 성종 팔 년 손바닥 두 개 크기의 철편을 이어붙인 두정갑을 오십 보 거리에 놓고 화살을 쐈는데 화살이 갑옷을 뚫지 못했다는 기록이 나온다. 이것이 정말 조각조각으로 이루어진 철편 때문일까? 통철판으로 갑옷을 만들었다면 어땠을까? 철편 조각을 이어붙인 두정갑의 성능을 확인해보기로 했다. 실험은 두 가지로 진행했다. 약 일 밀리미터 두께의 통철판과 같은 재질, 같은 두께의 철판을 조각 내 이어붙인 두정갑의 일부를 비교했다. 화살은 조선시대 화살 중 투과력이 뛰어난 유엽전을 택했다. 결과는 어땠을까? 먼저 통철판이다. 화살이 철판을 뚫고 그대로 꽂혀버렸다.
한 일 밀리미터 철판 같은 경우는 이제 충격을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아마 그 활의 회전력, 어, 화살의 회전력에 의해서 어, 아마 이렇게 뚫리는 현상이 일어났을 겁니다.
화살의 힘을 견디지 못하고 뚫려버린 통철판. 그렇다면 철편 조각으로 이루어진 두정갑은 다를까? 미늘 구조 철편을 설치해 화살을 쏴보기로 했다. 결과는 실로 놀라웠다. 두정갑에 닿은 화살은 그대로 튕겨나갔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어, 이게 갑옷 철편 구조가, 어, 원래 이렇게 사슬처럼 그 물고기 비늘처럼 엮여 있기 때문에 아마 유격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출렁거려서 튕겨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두정갑은 화살이 닿는 철편을 중심으로 해서 사방으로 출렁거린다.
어, 미늘이 방사석으로 그 거미줄 구조처럼 배열됨으로써, 어, 화살이나 총탄 등이 날라오면서 맞았을 때 출렁거리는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충격을 흡수하는 그러한 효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방어력이 강해지는 거죠.
철편 조각을 이은 미늘 구조. 이것이 바로 두정갑의 과학이다. 화살을 맞았을 때 미늘 구조의 두정갑은 유연하게 출렁이면서 그 압력을 분산시키는 것이다. 또한 철편 조각의 미세한 굴곡에도 방어력을 높이는 과학적 비밀이 숨어있다.
통판과 이 미늘을 잘랐을 때 이제 다른 점은 뭐냐면 미늘이 그렇게 어, 판판하게 만들질 않고 약간의 굴곡을 줌으로써 각각이 말하자면 입사각을 바꿔주는 거죠. 환 형태라든지 아니면 화살촉 같은 것들은 들어오는 각도에 따라서 이게 판판하면 뚫려버리지만 그것이 조각조각 나 있고 각각의 약간의 곡률을 가지면 아무래도 방어력이 더 높아진다.
훌륭한 방어력을 자랑하는 두정갑은 그 제작부터 특별했다.
그만큼 국가적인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품목이었다는 것이죠. 그게 일반적인 복식이 아니라 이제 국가의 존폐를 어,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무기이자 그리고 그런 의미를 담은 복식이었기 때문에 어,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군기시 또는 군기감에서 주로 관영수공업 형태로 이제 제작이 되었고, 이제 표준화를 위해서 견양, 즉 현재 언어로 얘기하면 샘플을 만든 다음에 이 시, 시제품을 각 도에 나누어주고 그 모습대로 만들어라. 그렇게 해서 품질이라든지 성능을 관리를 했습니다.
두정갑의 성능은 전쟁에서 가장 잘 드러났다. 일본 정벌에 두정갑을 갖춰 입고 나선 고려와 몽고 연합군이 화살에 맞고도 일어나는 것을 본 왜군은 크게 두려움을 가졌다고 전해진다. 대마도 정벌에서 역시 두정갑으로 무장한 조선군은 호시탐탐 조선을 약탈해온 왜군을 무너뜨리고 대승을 거뒀다. 선조들은 나라를 지키는 데 목숨을 내걸었고 나라는 의복 이상의 과학 두정갑옷으로 그들을 보호했다. 두정갑은 내 나라, 내 백성의 안위를 향한 갈망의 소산이다.